자, 이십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일월 이장, 일월 이장.
이십 장 절학무우
민보, 민보,
한다. 유지여아는 상거귀하냐. 이거 의문문입니다. 상거귀하냐. 선지여악은 상거약하냐. 다 의문문이에요, 여기까지는.
네.
그 다음에 인지소외는 불가불해다. 황해 귀미양제라. 중인은 희희하여 여형태뢰하여 여춘등대하는데 여춘, 여춘등대하는데 아독박해라. 기미조 여영아 지미해라. 거의 기입니다. 기미조 여영아지 미해다. 나는 그렇다는 겁니다. 그 다음 뢰뢰해, 뢰뢰입니다. 괴뢰라는 뢰자예요. 뢰뢰해 약 무소귀 기라. 중인은 개유유여, 개유여인데 이 아는 독약유다. 독 홀로 약유다. 아, 우인지 심야제. 나는 우인지 심야제. 거기서 완전히 끊어지고, 돈돈해 속이는 소소인데 아독 약혼이다. 그 다음 또 속이는 찰찰한데 아독 민민한다. 이걸 담해라고도 읽기도 하고 첨해라고도 읽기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 읽어도 상관이 없어요. 담해 기약해, 기약해. 그 다음에 료해 양무지. 료입니다. 료, 료. 료해 양무지. 중인 개유이나 이아 독 완사비. 이 독 완사, 아, 완사비다.
아독이어인으로 이귀식모다. 식모한다. 근데 여기서요, 에, 솔직하게 말씀하겠습니다. 제가, 저도, 에, 몇십 년을, 이십 년 이상을 이걸 가지고 실험을 했는데, 여기에 나오는 이십 장의 맨 끄트머리 얘기. 아, 독이어인, 내가 나 혼자 딴 사람과 달라서 이 귀식모, 그래서 귀식모, 식, 식모를 귀히 여긴다 하는 말은 무슨 말인지를 모릅니다. 무슨 뜻인지를 아직 이해를 못합니다.
뭐가 도를 말하는 거 아닌가요?
네?
뭐가 도, 뭐, 어미모자가 도를 말하는 거 아닌가?
네?
도를 키우는 것을 귀하게 여긴다.
이 어미 모자인지,
네.
그래서 여러 가지로 해봤어요. 어미 모자를 없을 무자로도 보거든요, 이거를.
네.
네? 무라고도 할, 읽습니다. 무라고 읽으면 없을 무자가 돼요. 없을 무자로 바꿔봐도 해석이 안 되고, 어느 쪽으로 봐도 해석이 안 되고, 이걸 해석해 놓은 걸 보니까 많이 읽어봤는데 하나도 그렇, 그럴 만하구나 하는 것이 없어요. 네? 그래, 그 앞까지만 해석을, 저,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모르는 건 모르는 거예요. 그건 내가 노자가 아니니까 모릅니다. 학문을 끊으면, 배움을 끊으면 걱정이 없어진다. 자, 이거 배우지 말라는 거예요. 배우지 말라네요. 에? 노자의 가장 큰 테마입니다. 배우지 말아라 그럽니다. 절학무다. 유지여아. 이 말은 재미있는 말입니다. 유도 yes고 아도 yes입니다. 그런데 유는 yes고 아는 no예요. 둘 다 답변이에요. 둘 다 답변인데 yes와 no의 no는 상거기하자. 얼마나 서로 다른 것이냐. 얼마나 서로 떨어진 것이냐. 그 yes와 no가 실은 같은 거 아니냐 하는 얘기예요. 예? 요거 좀 철학적이에요. 잘 들어보세요. 그 다음에 선지여악은, 선하다는 것과 악하다는 것은 상거약하, 얼마나 다른 것이냐, 얼마나 거리가 있는 것이냐.
그게, 이게 정말 테마로는 중요한 테마입니다. 인지소외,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불가불해. 나도 두려워하지 않으면 아니 되는 것이다. 황해, 정말 형편없구나. 기미앙제, 여기에는 앙이 문제야, 앙자가. 앙자가 무슨, 뭐예요? 중앙이라고 할 때 앙자죠? 네? 다 한다는 뜻이며, 다하랑자. 다하랑. 이게 뜻이 말이죠. 여러 가지 있어요. 다할앙, 오렐앙, 먼 앙, 넓은 앙, 그런 뜻이 다 있는데, 그 중에서 취할 수 있는 것은 딱 하나, 예? 다할 앙으로밖에는 다른 해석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딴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나도 두려워할 수밖에 없고, 이 세상은 거칠구나. 다함이 없는 것이 이 세상이로구나. 다함이 없는 게 아니냐. 그런 얘기. 이 세상에 다함이 있습니까? 끝이 있어요? 네. 인간이 살면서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이 끝이 있는 겁니까? 네, 그 얘기예요. 중인, 다른 사람들, 많은 사람들은 히히 즐거이 굴면서 여형태뢰, 태뢰가 하나의 에, 이, 저, 문, 문, 그 이게 뭡니까? 저, 뭐라 그래? 이거를, 그, 저, 숙어예요.
큰 잔치.
태뢰가 자, 저, 잔치한다는 겁니다.
잔, 잔치.
큰 잔치를 벌린 것처럼 형, 즐긴다. 그러면서 여춘등대, 봄에, 봄에는 높은 데 올라가서 꽃구경하죠. 그, 대에 오른 것 같다. 딴 사람들은 다 그렇다. 그런데 아독박해, 나는 처박혀 있다. 이 박은 선박이 어디 그저 붙들어 매져 있는 게 박이죠.
예.
맞죠?
예.
네. 네? 그, 나 혼자 어디에 붙들어 묶여져 있는 것 같고, 그 미조 여영아지 미해, 영아는 갓 태어난 아이죠.
예.
갓 태어난 아이가 미해, 큰 어린아이로 되지 못했다고 해요. 미해. 아해들이라고 할 때 해자죠, 이게. 예? 아해, 아해까지 되지 못했다. 영아는 나는 아직 영아인 채로 그대로 있어서 좀 큰 아이가 될 징조조차 없구나. 이게 자기 자신을 굉장히 비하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누구나, 누구나 남들은 다 잘, 잘 되고 있는데 나는 왜 이 모양이 하는 겁니다. 뢰뢰해 양무석이 참 서럽구나. 뢰뢰는 서럽다는 얘기입니다. 서럽구나. 양무석이 돌아갈 것이 없는 것 같다. 내가 돌아갈 것이 없는 것만큼 서러운 거 없습니다. 저녁 때 딴 애들은 다 집으로 돌아가는데 난 집이 없어요. 돌아가지 못하면 그거 같은 꼬락서니가 없습니다. 중인 다른 사람들은 개유여 여유가 있으나 여긴 유여는 우리가 말하는 여유하고 글자가 반대입니다. 예, 중국에서 거는 우리나라하고 이 글자가 거꾸로 되어 있는 게 많아요. 에, 여유가 중인은 나 여유가 있는 것 같은데 이 그런데 아독 약유 나 혼자만 버려진 것 같다. 양유 유는 버린다는 얘기죠. 버린 것 같다. 아 우인지 심야제 나는 어리석은 사람의 마음가짐하고 꼭 같구나. 돈돈에 슬퍼라. 여기 돈돈은 이 돈은 여러 가지 뜻이 있으면 슬퍼라, 서러워라 하는 서러워라. 속인소소. 보통 세상 사람들 속인이에요. 속인은 소소, 밝을 소자입니다. 밝고 밝은데 아독 약혼 나만 어두운 혼자 아주 어둡구나. 어두운 식으로 살구나. 속인 찰찰. 속인은 아주 잘 세상을 보고 사는데 찰 찰은 감찰한다. 뭘 안다 하는 얘기입니다. 찰찰한데 아동민민 나 홀로 멍청하구나.
담해 아주 깊어라. 깊어라. 기약해. 나는 바다에 빠진 것 같다. 나 홀로 바다에 빠진 것 같다. 묘해 양무지. 그 태풍이, 묘는 태풍 묘자입니다. 태풍이 불어서 그치지 않는 것 같구나. 나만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중인계 유이. 모든 사람들이 다 뭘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아독 완사비, 나는 아무것도 없은 비천하구나. 비천한 인간 같구나. 완고하고 비천한 것 같구나. 아독인, 난 나만 홀로 다른 사람과 어이인, 다른 사람과 이어인, 다른 사람과 다른 것 같다. 이, 그래서 식모를 귀히 여긴다. 그런데 그 식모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도저히 뭐 어느 책에도 이 설명이 제대로 된 게 없어요. 식모가 나는 다른 사람과 달리 그 식모만 귀, 귀하, 귀하게 여기고 있구나. 근데 이걸 무자로 보면 말이 더, 더 안 됩니다. 그래서 요것만은 음, 양해를 하시고요. 어디서든가 이 귀식모가 무슨 얘기인지를 아시게 되면은 배우시게 되거든 알, 저한테도 알려주세요.
선생님, 질문 있습니다. 그, 류, 류 있잖아요.
네?
류, 중, 중이요, 중. 류, 류, 인, 희, 희, 류, 예.
유요.
그 류자가, 예, 류, 류가 계속해서 나오잖아요.
네? 네? 네?
류가 계속해서 나오잖아요. 지금 글자 속에서.
예, 예. 네.
그 당시 때의 류하고 지금의 그 중이 그 무리중 뭐 아까 지금 말씀하신 게 중하고, 예, 예.
가지고 있다는 유하고는 버릴 유자는 다릅니다. 이거요. 그거, 그거 혼돈하시면 안 돼요.
뭐 유산 유언할 때
이거는 내가 뭘 가지고 있다는 이유입니다. 소유한다는 거예요. 이거는 소유란 뜻입니다. 그리고 이 유자는
남길, 남길리요.
유산.
내, 내다 버린다는 유자입니다.
아니, 아니, 그 말씀, 그 이야기가 아니고요.
네.
여기 저, 앙제 류 있죠, 류.
니 앙제.
예, 류, 류.
네?
이것을 저 중으로 선생님 계속 읽으시더라고요. 그때, 그 당시 때고 지금 이 중하고 어떻게 다른가 해가지고요.
류자요?
예.
아니, 여기 나오는 유자가 어떻게 뭐를 다르, 뭐가 다르다고요?
중이요, 중.
네?
중으로 말씀하셨잖아요, 계속해서.
아닌데 무슨 소리인지 나도 이해를.
그래요?
아니, 여기, 여기다
류는
예. 예.
펼쳐놓고 같이 보죠. 여기다 원이야, 원이야.
태풍 윤자인데요?
아, 이게 태풍 류자입니까, 이게요?
네, 태풍 유자예요.
이게? 이게?
네.
아,
네. 네.
예. 이 류자가 계속해서 나오길래요.
이게 글자가 다른데, 이게.
그래가지고 궁금해서. 예.
네.
제가 글자가 잘못되었나요, 그게?
이게 글자가 잘못됐어요, 이게.
아, 이게 잘못됐구나, 그러면.
그 잘못됐어요. 그렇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 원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응. 이게, 응? 거기도 그래? 이거 똑같아?
이 풍자 있죠?
태풍 듀오.
풍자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유자예요.
어, 그러네.
응?
류, 어, 거기는 중으로 돼 있잖아, 이게.
네.
어쩐지 류자로 돼 있.
바람소리요.
네.
어? 어, 달라서. 비싸.
가, 아주 큰 바람 소리입니다.
어.
바람소리요. 요.
료, 료죠.
료.
요, 요.
예, 료. 응. 바람소리 료.
이게, 그러니까 아주 큰 바람이 불어서 그 태풍이 불 때 얘기입니다.
요건 일단.
그러니까 거기 잘못되어 있네요, 그 글자가.
예.
네, 딴 글자로 쓰여 있어요.
예, 예, 여기, 여기, 여기 지금 내 건 잘못되어 있어.